江戸天聖の体じゃねえ。
죽어라! 예전에 내가 아니다 이 자식아.
そうだ。さて、そろそろお前には
흠, 연습했다고. 안돼! 어, 됐구나. 공격 들어갔다.
もろとも
<laughs> 내가 연습 모드로 몰래 노, 노력했지 이 자식아.
二度とてめえ。
그래봤자 컴퓨터 주제에.
持つ俺には傷など 無意味だ。
오이 피니시 찬스? 그건 뭐지? 그거, 그것까진 안 배웠는데요?
チャクラはまだ止まんねえのかよ。
もう少しの力を有するお前が。
그렇지, 끝나! 예! 이겼다!
このままぶっ潰してやる。
아, 오이 갈겨서 이기면 장면이 뜬다고? 아씨, 할걸.
さて、お前は数少ない内葉の生き残りだ。
오, 움직임이 겁나 빨라.
この俺と組む気はないか。勘違いするな。お前は死んだ人間だ。
그래, 넌 죽었어.
この世界は失敗した柱間のもの。
사쿠라 대시! 아이고야.
死にかけの患者には荒療治が必要。
그 어딜 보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아! 너도 잔상이야?
それこそ 俺が望む本当の
이 자식! 죽어라! 아! 아! 잔상 진짜. <laughs> 잔상 싸움에서 졌어요.
遅い。
야야!
終わらせるぞ。
연계 오이! 아, 피했어. 이런 씨. <laughs> 야, 안 돼!
エントンスサノオカグツチ。
타버려라! 아, 피가 없어. 흥! 비겁하게 필살기로 조져버리기.
消えろ。古き時代とともに。
흥! 사라져라. 이겼어. 마다라 격파하라. 이게 몇 번째 마다라 격파야 이게.
光栄に思え。これが人間。
아, 살려줘요 할아버지!
お前選択。
너 이 새끼 일로와.
さすがに仕留めきれ。
해치웠나? 죽어! 예! 지가 짱이니 뭐니 하더니. 짜잔! 마다라는 끝판왕이 아니었습니다. 끝판왕도 아닌 놈이랑 나는 몇 번이나 싸운 거야.
強すぎる力が軋轢を生む。
俺たちでもう一 度
그래, 한 번 더 봉인하자.
やるぞ。
勝手に汗を
뭐야? 야, 주먹 왜 이렇게 커?
まだあの日。
さっさと呼べ。
야, 아파요! 어머니 아파요! <laughs> 씨. 스타 같은 거 맞지도 않아. 다 도망가.
飛べ。逃がさん。これで始末できる。遅いな。これで始末。
와, 나 죽겠는데?
動きが鈍った。
아자! 됐어? 지금이야! 뭐? 뭐 하면 돼? 이겼어! 야, 피! 야! 피 없었는데.
チャンスだよ、母さん。かかし、
간다! 짐짝 트리오!
援護を頼む。
그 나루토랑 사스케도 안 되는데 짐짝 트리오로 한다고?
の体でチャクラもない。そんなお前に何ができる。俺が壁になる。あとは頼んだぞ。
これで始末。
頃合いだな。当たらん。
그렇지! 아자! 아, 피가 없다. 어딜 보시는 거죠?
ここで終わるべきではない。
하하! 아우, 피가 없어! 안 돼! 응애 모드 싫어! 아, 이거 캐릭터가 약해서 그래. 캐릭터가. 뇌절! <laughs>
一気に。
어, 끝났어?
母さん。
わらわのチャクラ。
담비 거야! 담비 거! 이런 느낌이야. <laughs>
この力、今までまずは一本に違う。
이거 자르면 되나봐요. 이거 칼같이 생긴 거 있잖아. 이거 자르면 되나봐.
가자! 아우, 그놈의 마지막 전투, 마지막 전투, 마지막 전투, 이걸로 마지막이야, 이걸로 마지막, 뇌절, 진짜. <laughs> 이게 마지막에 마지막이야. 이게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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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찐찐막이야, 진짜.
小さなチャクラどもがわらわを、わらわをなめるな。
뭐야, 이거?
なんてさっきを。
우와, 씨. 피했지롱. 멍충아.
何なんだよお前たち。どこにこんな力を。
야, 등치가 커가지고 더 잘 맞아. <laughs>
は届か
이야. 어이씨.
貴様ら。
예, 이겼다. <laughs> 나도 치사하게 할걸.
準備はいいな。
아, 되게 치사하네, 이씨. 적폐. 원거리 적폐 같은 이라고, 이씨. 아까 각성한 건 엄청난 실수였던 것 같아요. 커지니까 다 맞아. 피하고. 사스케! 왼쪽! 위! A! 해버리고. 야씨, 멋있는데? 왼, 오른쪽! 야, 연타! 내가 이김. 왼, 왼쪽 피하고 연타! 오, 역시 아래로 연타! 야, 다구리에 장사 없다! 이 다구리다! <laughs> 으아! 다구리! 다구리! 너는 손이 두 개지, 우린 손이 여섯 개다!
バカな。このチャクラの祖であるわらわがこのような分散したチャクラどもに敗れるとは。
어우, 뭐야 이거. <laughs> 어우, 징그러워. 아싸! <laughs> 이야, 이겼다.
うーん、なんていうのかな。お前らの第一印象は嫌いだ。今のお前らは
설마 스키다?
大好きだ。
아, 징그러. 아, 선생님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陸道。んでこられた。今の俺を作っているもんだ。絶対に切らせやしね
だったらどうすればいい？
근데 목소리도 소리 지르거나 화-, 이렇게 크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지막히 읊조리잖아요.
分かってん。
<laughs> 중얼중얼.
ナルト！
え。サスケ！
자, 이, 미-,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간다 이제. 끝이다 이제.
こう切り捨てるだろ。
お
お前にとっちゃ第七波や他のいろんな思い出 はどうでもいいのかよ。
아, 뭐야! 야, 왜 이렇게 멋있어? 야! 야, 왜 이렇게 멋있냐? <laughs>
そうだ。抵抗しやがって。
일로와.
さくらちゃんと約束したからな。お前を連れて帰るって。
아!
約束を守る。
그렇지! 죽어! 아, 야, 다 피해, 쟤는.
お前がいなくなればもう俺の革命を邪魔する者はいない。
진짜 치사한 새끼야. 야, 나도 변신해! 변신해! 나도 변신! 펀치! 크, 실화냐? 야, 이 장면이야? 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진짜. 뭐야, 저거. 야, 저거를, 야, 치사하게. 야, 이 나쁜 새끼!
このスサノオで終わらせる。
全てのケリをつける。させやしねえよ。俺とクラマでお前を止める。
가계분신 노스즈! <laughs> 어, 세 명 갖고 괜찮아?
それ歴史 や仲間 やみんなのつながりを守る。
어, 뭐야? 어, 아, 아수라다. 팔이, 팔이 많아졌어.
もちろん
오, 팔이 여섯 개야.
お前とのつながりもな。
야, 실화냐? 야, 내가 이긴다. 연타는 내가 자신 있지롱. <laughs> 꼬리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날고 있는 거 아닐까? 프로펠러처럼? 아, 꼬리는 왜 이십칠 개가 아니냐고요? 그러게. 이겼어! 어떻게 이겼지? 이겼지? 야! 야, 이씨, 램, 램법이네! 와, 사스케 쓰레기네, 이거! 이거 뭐야, 내가 이겼는데! 와, 진짜 사스케 수준 실화냐? 와, 쓰레기네, 이거. 설마, 또 해야 돼?
神に近づきし、内葉マダラ。
아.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하게 된 마, 나루토.
マダラを制し、古の神、大筒木かぐや。
<laughs> 아이씨. 그지 같네, 이씨.
忍びの歴史を牛耳る存在を。
그니까요.
おめえじゃ俺とのつながりは切れやしねえってばよ。
나선환! 오케이. 뇌절하고 나선환.
ようやく終わりが見えてきた。
으악! 아파, 아파.
この戦いはお前の。
야씨, 왜 막타만 안 맞아? 나선환!
手を伸ばせる力は残ってんだからよ。
遅い。
아! 아씨, 갖다 맞아줬네. 야, 나 죽어! 안 돼!
お前は
다스케! 크로스 카운터!
この野郎、この野郎。
야, 저
毎日すかしやがって、ムカつくんだってばよ、お前は。
분신술! 아, 애기, 애기 나루토. 응? <laughs> 둘 다 체력이 없어. 차크라 없는 거 봐. 저기 보여요? 차크라 다 깨진 거? <laughs> 이거 봐. 야, 이 자식아, 일로 와. 야. 에, 에이구, 어이구. 꺼져! 아이고야! <laughs> 그 와중에 맞았어. 야, 이씨, 너 일로 와. 야! 일본 만화가 그렇지 뭐. 마지막에 크로스 카운터입니다. 야! 그 와중에 마지막에 남은 힘 너무 센 거 아니야? <laughs>
俺の負けだ。
인정했어요. 이 세계관 최강자는 드디어 누구? 아.
やっと戻ったね。